순돌식사 강화 찬우물 옛날 칼국수 편. 안녕하세요, 최순돌입니다. 더운 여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아무래도 집에만 있다 보면 너무 덥기 때문에 또 떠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이번에는 강화로 왔습니다.
전보를 올리셨네. 칼국수 파셔서.
여기 찬우물 옛날 손칼국수라는 곳을 강화의 로컬 분들께서 소개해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곳에서 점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강화는 비교적 도심지에서 가까워서 좋고요.
아, 저 아이가 원하는데 안 돼. 이쪽에 앉아.
그리고 역시 이런저런 관광지가 많이 있죠. 강화도 워낙 커서 저는 이번에 강화읍 주변 부분만 돌아봤는데 참 좋더라고요. 나중에 또 강화 여행 영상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방금 원산지 표시판 확인하셨나요? 제가 가본 식당 중에 거의 유일하게 국내산 고춧가루를 쓰는 곳이었습니다. 정말 반갑죠? 그리고 묵밥도 국내산으로 직접 쓴 묵이라고 하는데요. 어, 궁금하긴 했지만 가장 기본인 칼국수랑 김치말이국수 그리고 김치만두 시켜봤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강화 읍내 주변의 여행지인데요.
아, 이 강화 손.
소창체험관을 중심으로 해서 또 이런저런 체험관 들르고 역사적인 곳도 방문하고 그리고 여기서 점심 먹으니까 좋더라고요. 자, 찐만두 나왔습니다.
와, 진짜 찐만두다.
딱 봐도 집에서 만든 만두의 형태죠.
야,
김치만두 뿐이고요. 그리고 저렇게 피가 능글능글하게 늘어져 있는 모습이 정말 먹음직스럽더라고요.
와,
저는 만두가 요즘에 집에서 만드는 만두가 귀해져서 어디 가서 직접 빚으시는 것이면 꼭 한번 시켜 먹어보게 되는 요즘입니다. 만두피의 농도가 좋아서 퍼지지도 않고 그렇다고 들었을 때 으깨지지도 않았고요. 식감 역시 그러했습니다. 어, 속에 굉장히 많은 부추가 들어있었고요. 그리고 김치의 매콤함이 살아있었는데요. 확실히 괜히 기분일지 모르겠지만 고춧가루를 국내산 쓰셔서 그런지 깔끔하게 매칼한 그런 기분이 나는 김치만두였습니다.
완전 다른 맛이야.
여기 김치만두 정말 맛있네요. 하나에 구천 원이면 천 원은 훨씬 넘는 셈인데 어쨌든 어디 가서 먹어보기 힘든 집 손만두이기 때문에 꼭 시켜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김치는요. 딱 보면 또 역시 이런 것까지 들어가 있는 걸로 봐서는 집김치죠. 칼국수집은 김치가 맛있어야 한다고 하는데 또 김치 겉절이가 너무 달달하게 맛있어 버리면 나중에 가서 칼국수가 어울리지 못하고 김치에 물려버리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칼국수에 딱 어울리는 그런 김치의 맛이었습니다. 아주 맛있진 않지만 칼국수랑은 너무 잘 어울리는 김치 맛이었어요. 제가 저 큰 만두를 연거푸 두 알 먹었다는 건 그만큼 <laughs> 맛있다는 증거입니다. 예, 저는 여기 만두로 맛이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또 하나, 옛날 손칼국수집이지만 또 여기 김치말이 국수가 딱 보기에도 아주 시원하게 보이죠? 아예 말아지지 않고 고명과 양념이 따로 올라가 있었고요. 어, 면은 탱글탱글 중면 정도를 사용하시는 듯 했어요. 육수가 아주 개운해서 처음에는 이렇게 냉면처럼 맛보기에 좋았습니다. 냉면이 아니라 약간 밀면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 밀면에 양념장과 어, 김치를 얹어 먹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칼국수 얘기는 잠시 뒤에 하고요. 아무래도 여름이고 칼국수보다는 또 나름 특별한 메뉴라 이 김치말이 국수 얘기를 계속 하게 되네요. 저기 그리고 달걀 하나 올라가 있는데 일부러 그러셨는지 제가 운이 좋았는지 이렇게 아주 맛 좋아 보이는 반숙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어, 깨가 잔뜩 뿌려져 있으니까 깨나 김가루 싫어하시는 분들은 미리 말씀하셔야 되겠고요. 아까 만두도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이 깨, 기름 쪽을 좀 많이 사용하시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칼국수로 돌아와서 방금 국물 보여드렸는데요. 국물이 굉장히 맑고 깨끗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국물에 별다른 비결이라도 있나, 혹시 강화니까 밴댕이 육수인가 했는데 여쭈어 보니까 멸치국물 그냥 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와, 여기 국물은 굉장히 과하지도 않으면서도 완성도가 잘 잡힌 국물이어서 어, 면은 특이하고 칼국수도 생각보다 좀 비싼 편이었지만 명품 국물에 개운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강화에 찬우물 지역이 있더라고요. 산속에 그 우물이 있어서 그 지역을 뜻하던데 그쪽에서 이제 내려오셔가지고 큰 가게를 하나 인수하셔서 자리를 잡으신 듯한데 강화 로컬 분들과 또 관광객 분들이 어우러져서 굉장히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가게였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친절하셔서 응대도 잘해주시고 전반적인 서비스도 좋고 맛도 가게도 깔끔해서 어, 강화에 가시는 분들은 뭐 제가 뭐 계속 홍보를 해드리는 건 아닙니다만 이렇게 점심에 국수 한 그릇으로 드시고 싶을 때 여기 괜찮다는 생각이 아직도 있습니다. 제가 이것저것 그래도 메인 메뉴 격을 먹어보느라고 칼국수와 김치말이 국수를 시켰는데 어, 또 두 가지를 왔다 갔다 하면서 먹으니까 물론 이제 냉정과 열정 사이를 오고 가면서 또 색다른 느낌도 들었지만 확실히 좀 온도가 깨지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시원한 거 좋아하시면 김치말이 국수에 묵밥으로 가시고 또 따뜻한 거 좋아하시면 칼국수로 그냥 통일해서 드시는 것도 괜찮다 싶으면서도 또 묵밥이랑 김치말이국수가 확실히 또 겹치긴 겹칠 것이어서 뭐 그냥 어쨌든 참고하셔서 가서 맛있는 거 시켜 드시면 되겠는데요. 어쨌든 여기 이 김치만두는 또 한번 꼭 시켜보실 것을 추천합니다. 어, 전반적으로 두부의 함량이 그다지 높지도 않고요. 그리고 국내산 돼지고기가 들어갔다고는 하는데 돼지고기도 많이 살펴볼 수는 없었지만 정말 담백하게, 그렇다고 또 집 손만두보다는 조금 더 고급진 그런 버전의 만두여서 나름대로 특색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메뉴 중에 만두 보다가 생각난 건데 칼만두국이 있거든요. 비빔 칼국수가 있고요. 그런데 비빔 칼국수는 이 인 이상 주문이 가능하니까요. 칼만두국 시키셔서 만두랑 칼국수 같이 맛보셔도 괜찮겠네요. 뭐 아무튼 모든 식당이 그렇습니다만 여기까지 이거 먹으러 올 것은 아닌데 이 근처에 조양방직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동강방직인가 그리고 소창체험관 있거든요. 쭉 읍내를 여행하는 가운데 있어서 그 주변에 위치해 있는 좋은 여건의 장소의 가게이니까요. 어, 여기 이쪽 읍내 쪽 들르시다가 점심 한 끼 드시고 그리고 이제 또 강화가 밴댕이나 또 회로 유명한데 저녁쯤 해서 이제 다리를 건너러 나가시면서 어, 저녁 식사 또 다른 걸로 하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여기까지 강화도에서도 칼국수 먹은 최순돌이었고요. 이번 주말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